이 영상은 경기 데이터와 흐름을 기반으로 한 개인적인 승무패 예측 분석입니다. 최종 선택은 각자의 판단 기준에 맞게 활용해 주세요.
자, 퍼스글로리와 오클랜드 FC의 대결. 과연 데이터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지금부터 5가지 핵심 포인트로 깊게 파고들어 보겠습니다.
겉으로만 보면 이건 뭐 거의 승패가 정해진 게임처럼 보이죠. 리그 1위 팀이랑 10위 팀이 만나는 거니까요.
보시는 것처럼 오클랜드 FC는 A리그 테이블 맨 꼭대기에 딱 자리 잡고 있고요. 반면에 퍼스 글로리는 10위권에서 좀처럼 힘을 못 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근데 말이죠. 이 배당률 흐름을 자세히 뜯어보면 시장의 생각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확실해 보이는 우세팀에 대한 믿음이 글쎄요, 조금씩 흔들리고 있다는 신호가 보입니다.
처음에 딱 나왔을 때 오클랜드 승리 배당이 1.95였거든요. 근데 지금 보세요. 2.05까지 슬금슬금 올랐습니다. 반대로 퍼스 승리 배당은 3.70에서 3.60으로, 무승부도 3.60에서 3.50으로 떨어졌어요. 이건 뭐 시장의 기대치가 확실히 움직이고 있다는 증거죠.
아니, 그럼 시장은 왜 이렇게 움직이는 걸까요? 그 해답은 바로 양 팀의 스쿼드 상황, 특히 누가 나오고 누가 빠지는지에 달려 있습니다.
먼저 퍼스 쪽을 보면요. 핵심 미드필더인 브랜든 오닐하고 칼롬 티민스, 또 수비수 라일리 폭스, 골키퍼 카메론 쿡까지 빠졌어요. 전력 누수가 꽤 있죠. 하지만 정말 결정적인 건 팀의 주장이자 에이스 공격수인 아담 타가트가 돌아왔다는 겁니다. 여기에 리스 보지노프스키, 라키 웨일스도 출전이 가능해 보이고요.
자, 반대로 오클랜드는요. 이게 가장 큰 변수인데 팀의 기둥인 오른쪽 수비수 주장 히로키 사카이가 못 나올 가능성이 아주 높습니다. 햄스트링 부상 때문이라는데 이게 사실이라면 와, 팀의 리더십이랑 수비 안정성에 정말 엄청난 구멍이 생기는 거죠.
자, 선수들 얘기는 이쯤 하고 이제 두 팀이 경기장에서 전술적으로는 어떻게 부딪힐지 한번 들여다보죠.
일단 숫자만 딱 놓고 보면 오클랜드가 공격 쪽에서는 확실히 앞서요. 경기당 평균 득점이 1.46골, 퍼스는 1.14골이고요. 골 기대값, 그러니까 얼마나 좋은 찬스를 만들었냐를 보면 오클랜드가 23.3, 퍼스는 17.2로 차이가 꽤 나죠. 유효 슈팅도 5.2 대 4.2로 오클랜드가 더 많습니다. 뭐 시즌 내내 공격이 더 효율적이었다는 뜻이에요.
퍼스글로리는 특히 홈에서 공을 좀 오래 갖는 스타일이에요. 평균 점유율이 52%나 되거든요. 뒤에서부터 차근차근 공격을 만들어가려고 하죠.
근데 문제는 이 점유율이 별로 영양가가 없다는 거예요. 뭔가 날카로운 공격으로 이어지기보다는 그냥 단순한 크로스로 끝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건 뭐 수비 조직이 잘 갖춰진 팀한테는 그냥 thank you죠. 오클랜드는 정반대입니다. 굳이 공 오래 안 가져요. 오히려 점유율을 내주고 4-4-2 대형으로 촘촘하게 수비벽을 세웁니다. 그러다가 기회가 오면 최전방 공격수 샘 코스그로브를 향해서 한 방에 찌르거나 아니면 세트피스에서 아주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죠. 정말 실리적인 축구를 하는 팀이에요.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 경기는 단순히 전술이나 선수 기량만으로 승부가 갈리지 않을 겁니다. 지금부터가 진짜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인데요. 통계로는 절대 잡히지 않는 어마어마한 환경 변수 두 가지가 이 경기를 완전히 뒤집어 놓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요, 바로 이 말도 안 되는 이동거리입니다. 오클랜드 선수단은 뉴질랜드에서 퍼스까지 무려 5,343km를 날아가야 해요. 비행시간만 8시간이 넘고 시차도 5시간이나 납니다. 이건 뭐 선수들 컨디션을 그냥 바닥으로 끌어내리는 수준이죠.
오죽하면 팀의 주장인 히로키 사카이가 이런 말을 했겠어요. 원정팀들이 뉴질랜드에 와서 느끼는 그 무력감을 우리도 똑같이 느낀다고요. 이건 정말 엄청난 신체적 부담이라는 걸 스스로 인정한 셈이죠. 그리고 두 번째 변수는 바로 이 숨막히는 더위입니다. 경기가 열리는 퍼스 지역이 지금 기록적인 폭염에 시달리고 있거든요. 기온이 섭씨 40도까지 올라갈 수 있대요. 이건 그냥 보이지 않는 적이 하나 더 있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원정팀 체력을 경기 시작부터 그냥 녹여버릴 거예요.
자, 그럼 이 모든 변수들을 다 종합해서 결론을 내려보죠. 과연 데이터는 이변의 가능성을 얼마나 높게 보고 있을까요? 보통의 분석 모델을 돌리면 당연히 오클랜드가 이긴다고 나와요. 하지만 여기에 우리가 봤던 그 혹독한 이동거리, 찜통 같은 더위, 그리고 결정적으로 주장의 부재라는 변수를 추가하면요. 결과가 뒤집힙니다. 이변, 그러니까 퍼스가 지지 않을 확률이 무려 54%까지 치솟게 됩니다.
이게 뭘 의미하냐면요. 오클랜드가 스탯상으로 아무리 좋아도 이 압도적인 신체적, 환경적 불리함 때문에 제 기량을 발휘하기가 거의 불가능에 가깝다는 겁니다. 스탯의 우위가 상쇄될 가능성이 아주 높다는 거죠.
그래서 이 모든 데이터를 종합해서 내린 최종 예측 스코어는 바로 1대1 무승부입니다. 이 경기의 가장 중요한 반전 포인트 딱 하나만 꼽으라면 역시 그겁니다. 오클랜드의 모든 통계적 우위를 무력화시킬 수 있는 엄청난 이동거리와 극심한 더위라는 이중고. 이것이야말로 데이터가 우리에게 보여주는 가장 유력한 이변의 시나리오입니다.